안녕하세요. 코인공부하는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레이스왑에서 며칠 전 오픈한 기능이죠. 플러스 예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필이면 지난번 클레이스왑 영상을 업로드하는 날 이 기능이 열리게 되면서 지난 영상에서는 미처 다루지 못했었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코공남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플러스 예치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고 이따가 직접 플러스 예치를 진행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클레이스왑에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Help 탭을 누르시게 되면은 많은 메뉴 중에 미디움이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한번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클레이스왑의 업데이트 소식 같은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플러스 예치 업데이트를 눌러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눌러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들이 쭈르륵 나와 있는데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제가 요점만 잡아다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플러스 예치가 무엇인지 나와 있네요. 추가로 자산을 투입해서 일반 페어 예치의 보상보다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다 라는 게 기본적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추가 자산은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단일 풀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 단일 예치 풀에 있는 자산들을 플러스 예치하고자 하는 유저가 일정 부분 이자를 내면서 빌려오는 것이죠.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 빌려올 때 발생하는 이자를 활용 비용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도표로 간단히 보면 이렇습니다. 단일 예치자가 단일 풀에 예치를 함으로써 유동성을 공급을 하면 그 단일 풀 자산을 플러스 예치자가 활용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플러스 예치자는 그 활용을 대가로 비용을 지불하게 됩니다. 그럼 이 지불한 대가를 바탕으로 단일 예치자는 예치 이자를 획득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플러스 예치를 위해서는 단일 풀에 충분한 유동성이 공급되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일 예치가 지난달 말에 먼저 오픈을 한 것이고요. 유동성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번에 플러스 예치가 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럼 한번 일반 페어 예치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반 페어 예치자가 보유한 오백 테더를 가지고 테더 다이풀에 예치를 합니다. 그럼 총 오백 달러 규모의 페어 예치를 한 것이고 그에 따른 보상을 획득하게 되겠죠. 반면에 플러스 예치자는 보유한 오백 테더에 두 배 플러스 예치를 활용해서 오백 다이를 추가로 빌려옵니다. 그럼 총 천 달러 규모의 페어 예치를 한 것이고 이에 따른 보상을 획득하게 됩니다. 지금 여긴 두 배라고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활용 비용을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 수익은 두 배보다 적긴 하겠죠.
여기서는 두 배 플러스 예치가 예시로 되어 있지만 플러스 배수는 풀마다 조금씩 다르고 최대 여섯 배수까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보셨을 때 어떠신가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시지 않나요? 하지만 이렇게 남의 자산까지 빌려다가 투자를 해서 하이 리턴을 얻는 만큼 그만큼의 리스크도 존재하겠죠. 그 리스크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플러스 예치 페어 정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클레이스왑에서 지원하는 플러스 예치 풀은 총 열세 개로 화면과 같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플러스 배수는 최대 여섯 배와 세 배로 나뉘어져 있고요. 일반적인 풀들은 최대 세 배수라고 보시면 되고, 가격 변동이 없어서 비교적 리스크가 적은 스테이블 코인 페어만 여섯 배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배수 아래 활용 비율이라고 퍼센티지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활용 비율은 총 예치 자산 중에 내가 빌려온 자산의 비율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자동 반환 기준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게 리스크 중에서 가장 유심히 보셔야 하고 플러스 예치를 진행하실 때 지속적으로 관리해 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활용 비율은 각 페어의 코인들의 가격 변동에 따라서 매번 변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변하다가 이 활용 비율이 자동 반환 기준을 넘어가게 되는 순간 자동으로 빌린 자산을 반환하게 되면서 남은 자산의 이십 퍼센트를 또 수수료로 지불을 하게 됩니다. 해당 기준을 넘어서게 되는 순간 정상적인 반환이 어렵다고 보는 것이고 시스템 안정성을 위한 제도인 것이죠. 만약 코인 가격이 하락한 데다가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까지 떼이게 된다면 그 손실은 어마어마하겠습니다. 따라서 플러스 예치를 활용하시더라도 감당 가능한 수준에서 활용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러스 예치의 선순환이라고 해서 플러스 예치의 궁극적인 효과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밑으로 글이 길게 나와 있지만 그림을 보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러스 예치를 통해서 각각의 풀들의 유동성이 유입이 되면 총 유동성인 티브이엘이 확대가 되고요. 이렇게 됨으로써 단일 예치자분들에게 더 많은 이자를 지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단일 예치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이런 많아지겠죠. 그러면 또 단일 풀의 유동성이 이렇게 확, 확대가 되고 그에 따라 플러스 예치자들은 더 낮은 이자로 단일 풀 자산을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자가 낮아지면 또 다시 플러스 예치하고자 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지겠죠. 이렇게 하나의 선순환 구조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플러스 예치가 활성화가 되면 클레이스왑 전체의 유동성이 확대가 되고요. 이것은 클레이스왑 내에서의 거래, 즉 코인 간 교환을 더욱더 원활하게 해줍니다. 디파이에서 유동성이 확보가 되어야 그만큼 빠르고 정확한 가격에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거래에서 발생하는 수수료의 절반이 케이에스피 소각에 사용되기 때문에 케이에스피의 가치도 동반 상승이 되겠네요.
그렇게 되면 클레이스왑에 투자하고자 하는 분들이 또 많아지겠죠. 그렇게 되면서 이게 최종 선순환 구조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플러스 예치에 대한 개념적인 부분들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플러스 예치를 진행하는 걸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행하는 방법 자체는 크게 어려운 점은 없으실 겁니다. 먼저 예치 탭을 누르셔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플러스 예치를 눌러줍니다. 고수익이라고 적혀 있네요. 들어오시면 아까 개념 설명드릴 때 보셨던 페어 풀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눈에 띄는 게 있다면 역시나 수익률이겠죠. 클레이튼 테더풀의 경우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최대 예상 수익률을 보이고 있네요. 이에 반해 일반 페어풀을 보시면 클레이튼 테더풀의 경우 삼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예상할 수가 있고요. 클레이튼 클레이스왑 페어도 함께 보시면은 일반 페어풀의 경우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예상할 수가 있고, 플러스 예치의 경우 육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예상할 수가 있네요. 역시나 수익률 면에서 큰 차이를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한번 클레이튼 테더 페어에 제가 플러스 예치를 직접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예치 버튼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들어오시면 먼저 맨 윗부분에 플러스 예치를 진행하고 계시는 경우에 나타나게 될 예치 자산과 수익률 등이 표시되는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시면 예치를 진행할 창이 보이실 텐데요. 예치를 얼마나 하실지 코인의 개수를 입력하는 것은 일반 페어 예치와 다를 게 없습니다. 클레이튼과 테더의 개수를 각각 입력을 하셔도 되고, 내가 만약에 하나의 코인만 가지고 있다 하시면 위쪽에 자유 비율로 추가라는 걸 체크하신 다음에 갖고 계신 코인의 개수만 입력하시면 해당 코인의 절반만큼을 페어 코인으로 자동 변환해서 예치가 가능합니다. 저는 클레이튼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위쪽에 자유 비율로 추가를 체크해주고 클레이튼 삼백 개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플러스 설정을 하게 되는데요. 클레이튼 테더풀의 경우 최대 삼 배수까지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이 배수로 선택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보시면 활용 비용으로 클레이튼을 선택할지 테더를 선택할지 이렇게 고르게 되는데요. 어떤 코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코인마다 활용 비용, 즉 이자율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보시면 클레이튼을 활용할 경우 이자율이 연간 구 점 삼칠 퍼센트라고 나와 있네요. 이에 반해 활용 비용으로 테더를 선택할 경우에 이자율이 십구 점 구구 퍼센트로 클레이튼에 비해서 십 퍼센트가 넘게 이자율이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자율이 다른 이유는 각 단일 풀마다 유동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위에 이자율을 보시면 상대적으로 클레이튼 단일풀의 유동성이 테더보다 풍부하기 때문에 그만큼 적은 이자를 주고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좀 더 높은 수익을 위해서 클레이튼을 활용 비용으로 선택한 다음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상 내역을 확인해 보시면 제가 두 배 플러스 예치를 활용했기 때문에 제 자산인 삼백 클레이에다가 추가로 삼백 클레이를 빌려와서 총 삼백 클레이와 삼백칠십팔 테더를 페어 예치할 수 있게 되었네요. 두 배 플러스 예치이기 때문에 자산 활용 비율은 일단 초기에는 오십 퍼센트고요. 수익은 육십사 점 칠이 퍼센트로 상당한 수익률을 예상할 수가 있겠네요. 이 육십사 점 칠이 퍼센트는 총 칠십사 점 일 퍼센트라는 보상에 구 점 삼칠 퍼센트라는 활용 비용을 제외한 값입니다. 내용을 확인하셨으면 오른쪽에 예치하기 눌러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누르셔서 예치 내역 확인, transaction 요청에 따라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완료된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내 예치 목록에서 방금 완료한 플러스 예치 내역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일반 페어 예치와 마찬가지로 케이에스피가 실시간으로 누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일반 페어 예치는 예치해두고 케이에스피가 쌓이는 걸 그냥 지켜보시면 되지만, 플러스 예치의 경우는 오른쪽에 관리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관리 버튼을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면 좀 전에 보셨던 예치 자산에 대한 상세 내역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여기 나와 있는 정보 중에서 활용 자산 부분을 가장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지금은 예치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자산 활용 비율이 오십 퍼센트지만 코인들 가격이 변동됨에 따라서 이 자산 활용 비율은 계속해서 바뀌게 됩니다. 아까 개념 설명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자산 활용 비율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 강제 반환되고 수수료도 떼이기 때문에 이 자산 활용 비율을 잘 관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자산 활용 비율이 자동 반환 기준을 곧 넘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 넘기 전에 플러스 예치 자산을 모두 출금하시거나 내 자산을 추가 예치해서 그 비율을 낮춰야 되는데요. 추가 예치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클레이튼 백 개를 일 배수로 한번 추가 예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방식과 동일하게 추가 예치를 하시게 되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자산 활용 비율이 사십삼 점 육구 퍼센트로 낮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산 활용 비율을 지속적으로 관리해 주시는 게 플러스 예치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플러스 예치에 대해서 알아보고 직접 플러스 예치를 해보기도 했는데요. 수익률을 보면 너무나 매력적인 투자처인 건 맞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매우 큰 만큼 투자하시기 전에 충분한 내용 숙지와 멘탈 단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수익률만 보고 무지성 투자하진 마시고 각 페어풀에 대해 공부도 해보시고 리스크에 대해서도 꼭 한 번 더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고 이해가 안 되셨거나 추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